함께 읽기, 함께 공감하기. 낭독극장on.
진짜 양서는 읽다가 자꾸 덮이는 책이어야 한다. 한두 구절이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주기 때문이다. 그 구절들을 통해서 나 자신을 읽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듯 양서란 거울 같은 것이어야 한다. 승려이자 수필가이며 무소유의 진정한 가치를 실천하셨던 법정 스님께서 남기신 말씀 중 하나입니다. 거울과 같은 책, 김옥림의 법정 마음의 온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지은이를 소개해드리고 프롤로그에 이어 몇 개의 글을 옮겨드리겠습니다. 지은이 김옥림님은 시, 소설, 동화, 동시, 교양, 자기계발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집필활동을 하는 시인이자 아동문학가입니다. 시집으로 베스트 시집 나는 누군가에게 소중한 만남이고 싶다. 따뜻한 별 하나 갖고 싶다. 소설집 달콤한 그녀, 장편소설 마리, 에세이집 사랑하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아침이 행복해지는 책, 가끔은 삶이 아프고 외롭게 할 때, 허기진 삶을 채우는 생각 한 잔, 내 마음의 쉼표, 나는 당신이 참 좋습니다. 교양서로 365일 마음산책, 100년 후에 읽어도 좋은 잠언 315, 마음에 새기는 명품 명언, 남편과 아내가 꼭 해야 할 33가지, 부부 공감, 자기계발서로서 고수의 소통법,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40살 무조건 행복할 것, 명언의 탄생, 고전 명언의 넓고 깊은 생각, 책사들의 설득력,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철학자의 말, 생각의 차이, 내 인생을 바꾸는 성경 명언, 기독교인 책에서 길을 묻다. 청소년 교양서로 10대에 꼭 해야 할 32가지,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문재인, 10대 뜨거워야 움직이고 미쳐야 내 것이 된다. 장편동화 가족의 힘, 창작동화집 사랑의 연탄은행, 동시집으로 너무 좋은 엄마, 어린이 자기계발서로 호기심 대장 안철수, 자유와 평등의 등불 넬슨 만델라, 초등학생 때 꼭 해야 할 37가지, 잠자기 전 10분 어린이 성경 읽기 등 다수가 있다. 시세계 신인상, 치악예술상, 아동문예문학상, 새벗문학상, 순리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치 있는 삶을 꿈꾼다. 이는 보편적인 인간의 욕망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가치 있는 삶은 내가 살고 싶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가치 있게 살기 위해서는 그에 맞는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서 가치 있는 삶이 물질의 풍요를 누리고 사회적 지위나 명예를 누리는 삶은 아니다. 그 어떤 삶을 살지라도 자신에게 만족하고 떳떳하고 남들에게도 당당하고 떳떳하면 된다. 그런데 대개의 사람들은 자신이 남보다 좋은 직업을 갖고 좋은 집에서 좋은 차를 타고 멋지게 사는 삶을 꿈꾼다. 물론 그렇게 사는 것도 자신의 입장에서 가치 있는 삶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가치 있는 삶은 그것이 어떤 삶일지라도 자신이 만족하는 삶을 넘어 자신으로 인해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인생이 된다거나 사회적으로 필요한 인물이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치 있는 삶이라고 할 수 있다. 가치 있는 삶에 대해 에브라햄 링컨은 이렇게 말했다. 나는 하나의 절실한 소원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까닭에 조금이라도 세상이 좋게 되어가는 것을 볼 때까지 살고 싶다는 것이다. 링컨의 말에서처럼 의미 있게 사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치 있는 삶을 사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가치 있는 삶을 살아야 할까? 우리는 몇 번의 인생을 산다면 이렇게도 살아보고 저렇게도 살아볼 텐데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사는 존재이므로 최선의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이다. 이에 대해 독일의 소설가 장파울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인생은 한 권의 책과 같다. 어리석은 사람은 아무렇게나 책장을 넘기지만 현명한 사람은 공들여 읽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단 한 번밖에 그것을 읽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장바울의 말처럼 우리는 단 한 번밖에 읽을 수 없는 책, 즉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이다. 그렇다. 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거나 대충 살 수는 없다. 그것은 자신의 인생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이 책은 평생을 무소유의 삶을 실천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법정 스님의 저서 중에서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주옥 같은 문장을 가려내어 그에 대해 쓴 단상으로 독자들이 읽고 실천적 삶을 살 수 있도록 쉽고 간결하게 쓴 책이다. 이 책에는 삶과 인생, 사랑과 행복, 순리와 자연의 질서, 진리와 자유, 평화와 공생 등 우리가 반드시 마음에 새겨야 할 다양한 글들로 구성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목차에 관계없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했다. 이 책을 대하는 모든 분들에게 삶의 기쁨과 행운이 있길 바란다. 김옥림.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다. 궁색한 빈털터리가 되는 것이 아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무소유의 참 의미. 무소유란 글자 그대로 아무것도 가진 게 없음을 뜻한다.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지독한 가난, 궁핍함을 뜻한다. 가진 것이 없다는 것은 현대인에게 있어서 천형과도 같을 만큼 비참한 일이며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컵라면 하나를 먹으려고 해도 돈이 있어야 하고 버스를 탈 때도 돈이 있어야 한다. 돈이 없으면 그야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 무소유적인 삶은 인간의 삶을 불행으로 이끄는 그 자체일 뿐이다. 하지만 법정 스님이 말하는 무소유의 의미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살아가는 데 있어 최소한의 필요한 것들만 소유함을 뜻한다고 하겠다. 이를 좀 더 부연해서 말한다면 가난해서 가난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선택한 가난, 즉 청빈한 삶을 말하는 것으로 가진 자들이 스스로 가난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무소유의 진정한 의미라고 하겠다. 물론 풍족하고 편안한 삶에 길들여져 있는 현대인들이 이렇게 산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그러나 달콤한 마시멜로에 길들여진 어린이들이 쉽게 달콤함을 끊지 못하는 것처럼 지독한 고행과 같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불필요한 것을 소유하지 않음으로써 낭비를 줄이고 검소한 삶을 통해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인간 본연의 삶이 아닐까 싶다.
웃어야 일이 풀리고 복이 온다. 웃음의 가치. 웃음은 처음 본 사람의 마음도 열게 하는 소통의 꽃이다. 사람들에게 경계심을 풀게 하고 친근감 있게 다가가게 하는 마력을 지녔기 때문이다. 그래서 얼굴이 험상궂게 생긴 사람도 웃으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된다. 그러나 아무리 예쁘고 잘생긴 사람도 웃지 않으면 가까이 하기가 조심스럽다. 예쁘고 잘생긴 사람은 의외로 까칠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잘 웃으면 완전히 달라진다. 예쁘고 잘생긴 데다가 웃음이 함께하면 한층 더 예쁘게 보이고 잘생겨 보여 친근하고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까닭이다. 웃음은 인간관계를 돈독히 할 뿐만 아니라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을 준다. 직장 생활을 잘하거나 장사를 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잘 웃는다는 것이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사람들에게 친근감을 느끼게 하여 믿고 신뢰하게 만든다는 뜻이다. 잘 웃지 않는 사람은 장사를 하지 말아야 한다. 이는 중국 속담으로 웃음이 장사에 미치는 영향을 잘 보여준다. 그렇다. 장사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해야 잘 된다. 소문만복래라는 말이 있다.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로 웃음이 그만큼 그 사람의 삶에 큰 영향을 줌을 말한다. 잘 웃는 당신이 되라. 오랜만에 차 안에서 전에 듣던 음악에 귀를 기울이고 있으니 울컥 눈물이 났다. 건강을 되찾아 귀에 익은 음악을 다시 들을 수 있고 손수 채소를 가꿀 수 있다는 사실에 그저 고맙고 고마울 따름이다. 그리고 내 몸이 성했을 때 순간순간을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차올랐다. 건강할 때 최선을 다하라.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이 있다. 한번 건강을 잃게 되면 건강을 찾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몸이 건강하지 못하면 자신이 좋아하는 것도 못하게 되고 직장 생활은 물론 일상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 누군가의 도움이 있어야 하고 그러다 보니 주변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게 된다. 건강한 몸은 그 어떤 재산보다도 소중한 가치가 있다. 법정 스님은 건강을 되찾고 나서 평소에 즐겨 듣던 음악을 듣던 중 울컥하고 눈물을 흘린다. 건강을 찾아 예전처럼 음악을 듣고 채소를 가꿀 수 있다는 사실이 그렇게도 감사했음을 느끼신 것이다.
건강을 잃고 고통에 시달리다 건강을 되찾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한다. 건강하다고 하는 것이 참 감사하다는 것을. 그렇다. 건강을 잃으면 모두를 잃게 된다. 돈도 명예도 지위도 다 소용없는 일이 되고 마는 것이다.